제가 지금 이제 또 지나가다 유명한 데 앞에 잠깐 멈췄는데 여기 뒤에 보면 절 입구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무슨 절이냐면 이제 일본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하면 다 아는데요. 이게 한자 보이면 혼노지입니다. 혼노지라고 아시나요? 옛날에 이제 일본 역사나 이런 거 유명한 사람에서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이라면 이름을 들어봤을 텐데 오다 노부나가라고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제 죽은 곳, 배신당해가지고 죽어가지고 혼노지의 변이라는 걸 당했다고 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이 절이 바로 그 혼노지고요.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보러 갑니다. 원래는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저희가 <laughs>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까 비도 그래가지고 이제 문을 닫았어요. 일단은 간략하게 입구 근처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입구고요. 여기 보시면 한자로 혼노지라고 써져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표지판들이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설명이 써져 있어요. 이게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판때기가 있는데 이제 일본어인데 밑에 한글이 써져 있죠. 가지고 뭐가 많이 써져 있는데 어쨌든 오다 노부나가가 아케치 미츠히데한테 당해가지고 죽은 곳으로 유명한 곳이다, 이렇게 써져 있고 이제 다른 역사적인 사실들이 이제 이런 거에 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국 얘기도 있어요. 이제 조선에서 사절단이 오거나 했을 때 이제 여기도 들리기도 했다, 이제 이렇게 돼 있죠. 히라가나로 혼노지 써져 있고, 그리고 우물 같은 것도 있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 혼노지라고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교토를 다시 오게 되면 제가 반드시 안에를 들어가서 혼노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